자, 직육면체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직육면체를 이렇게 그릴 건데 이렇게 그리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네. 네, 이렇게 그렸는데 지금 이 부피를 구할 건데요. 이 전체의 부피를 구한다면 여기가 있었으면 원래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그려졌는데 누가 잘려나간 거예요, 지금. 요 부분이 잘려나간 거라고요, 지금 요 부분이. 이해되죠? 맞죠? 자, 그래서 전체의 부피를 구합니다. 전체의 부피에서 누굴 뺀다? 여기 부분을 뺄 건데 이 부분이 지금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이에요, 지금. 좀 크게 확대하면은 이런 형태의 모양이라고 지금. 여기가 밑 넓이, 높이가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높이가 돼야 된다고 지금. 삼각뿔이라고. 삼각뿔이 빠진 거라고. 그럼 전체 부피에서 삼각뿔을 뺀다고. 그러면 전체 부피는 여기가 얼마입니까? 육이 되는 거고, 아니 십이 되죠, 여기는. 십이고 육이고 육이니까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육 마이너스 삼분의 일 밑넓이, 여기 밑넓이를 구해야 됩니다. 근데 그 밑넓이가 지금 얼마였냐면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쵸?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가 된다. 여기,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이니까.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삼이죠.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삼. 그러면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삼이 되겠죠. 요것도 그쵸? 전체가 이만큼 육이니까요. 그래서 어, 사 곱하기 삼이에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그 다음에 높이가 요건데 여기 높이 어, 그게 얼마냐면 여기가 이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고? 이인데 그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서 높이가 사가 되겠죠. 여기가 여기가 그쵸? 왜? 여기 육이니까. 그래서 높이가 사다. 그래서 이건 육, 육, 삼십육, 삼십육에다가 삼백육십 마이너스 약분하면 되겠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이, 사, 팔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삼백오십이가 되겠네요.